이 제품은 노트북 PC용 무선 마우스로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RGB LED 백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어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게이밍에 최적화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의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마우스 클릭 시 발생하는 소음을 줄여주는 무소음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조용한 환경에서의 사용에 적합합니다. 충전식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어 번거로운 건전지 교체 없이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 연결로 무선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다양한 컴퓨터 기기와 호환됩니다. 게이밍에 특화된 기능과 RGB 백라이트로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무소음 기능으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하는 이 무선 마우스는 노트북 PC 사용자들에게 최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로지텍 M185 무선 마우스입니다. 2.4 GHz USB 수신기를 통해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으며 1000 dpi의 감도로 정확하고 빠른 커서 이동이 가능합니다. 3개의 버튼이 있어 기본적인 클릭 기능 외에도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광학 센서를 사용하여 대부분의 표면에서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컴팩트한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이 마우스는 PC와 노트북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어 게이머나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. 배터리 수명도 길어 오랫동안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무선 마우스로 2.4GHz 무선 기술을 사용하여 노트북, PC, 맥북 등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동 절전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 배터리 수명을 연장시켜주며 휴대가 간편한 크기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무선 마우스는 광학 센서를 사용하여 정확하고 부드러운 커서 움직임을 제공합니다. 또한 DPI 레벨을 조정할 수 있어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마우스 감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문서 작업, 인터넷 서핑, 게임 등 다양한 작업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좌우 대칭 디자인으로 왼손잡이와 오른손잡이 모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구성이 우수한 재질로 제작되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